뭐해?
수분 충전, 건조 피부 그냥 두기 있기 없기.
또 해? 또 하라고?
라이브야.
어?
라이브라고 지금.
어, 라이브야? 그래?
오늘도 참존 바른다.
라이브래.
우후.
참존.
자, 오늘 참존에서 우리 챌린지 했었고요. 어, 참존 지원이 엑스 콜라보. 자, 우리 다인이가 이 등을 했습니다. 와, 축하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참존 챌린지 상품 언박싱을 할게요. 자, 박스를 한번 뜯어봅시다. 박스가 상당히 무거워요. 우와.
뜯어야지.
그니까요. 자, 뒤에 배경음악 깔아주세요. 자, 천천히. 오케이. 소리 줄이고. 자, 우리 박스. 너, 너 누구세요?
고양이, 고양이, 고양이가 올라왔어.
자. 어.
이거 너무 단단한데?
고양이, 고양이. 박스만 보면 환장하는 우리 순대가 등장했습니다. 자, 우리 순대 엉덩이 봐주세요.
와, 이거 너무 단단해.
<laughs> 자, 이제 자를 거예요.
아, 너무 단단한데? 됐다. 우와. 됐다.
순대 안녕?
손 내려와주세요.
이야, 엄청납니다.
어, 한 개 더 들어있다.
자, 이 등 상품은요, 마유크림 오 종 세트. 이야, 멋지구나.
뭔가 한번.
순대 어때? 자, 마유크림 오 종 세트.
우와.
자, 우리
참존 마, 참존 마요 엑스트라 골드 컴플렉스 사 종 세트. 와, 내가 이런 걸 받자니.
그니까요.
폼 클렌저.
와, 너무 멋지다. 펌 클렌징, 마유 펌 클렌징까지.
우와.
이야, 멋집니다.
한번 뜯어봐야지.
다인이가 지금, 와! 우와, terrific!
와.
와, 멋지다.
와, 너무 예쁜데?
야, 정말 멋진데요.
와.
대박입니다.
와, 대박이다.
자, 우리 촉촉촉 다시 한 번 더. 자, 어, 벨벳 크림 발라주세요.
또요?
내 뼈다리 걱정돼 있대. 수분크림 발라주세요. 촉촉촉 수분 충전, 건조 피부 그냥 두기 있기 없기. 촉촉촉 너에게 추천, 보송한 내 피부 비결.
오늘도 참존 바른다. 야, 충성 축하합니다.
와.
이쁘게 잘 써다이나. 자, 보내주신 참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자, 오늘은 어, 참존 X 챌린지, 지원이 댄스 챌린지 이 등 상품, 자, 마요크림 오 종 세트 언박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또 다음에 만나요.
안녕. 와, 손가락 찍어요.
네.